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아이다 그거 하려고 하는데, 네, 이번 시간에는 제가 구매한 지 몇 달 된 아이다 그거 설명할게요. 제 카메라를 돌릴게요. 자, 이번에 새로 생긴 아이다입니다. 제가 요거 만들진 않았는데 공장에서 만들어서 요거 글씨 그 보이죠? 이건 제가 만들었고, 제가 지금 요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에 제가 쓴 지 얼마 정도 됐는데 S 서울교통공사거든요. 요거 잘 가요. 여기 보니까 여기 바퀴 보이죠? 네, 잘 갑니다. 생각보다 엄청 빨라요. 대박 빠르죠? 야, 이거 엄청 빠른데? 나보단 좀 느립니다. 네, 요거 아이다가 세 칸인데 보여드릴게요. 전체는 이렇게 하는데, 하지만 제 아빠가 그거 샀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여기 한 여기 중간 칸 보이죠? 요거 한 칸 더 사서 요리 요 뒷칸을 바꿨다 요런 걸로 하다 바꿨다 요런 걸로 하다 요렇게 해도 좋은데, 사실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여기는 자남 쪽으로 오고요. 여긴 성남 쪽으로입니다. 자, 이번에는 영상을 이거 아이다가 있는데, 네, 아이다는 음, 부품 만들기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만 이제 아이다 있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이거 준비해놔서 이거 몇 개 준비해놨는데, 바로 이 판 보이죠? 이 판을 이 핸드폰 위에 올려놓고 제가 앞에 나와서 설명하겠습니다. 네, 카메라에 잘 보이게 이 정도 됐죠? 이거? 약간 요렇게 옆으로 해줬고, 자, 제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요거 있죠? 요걸 요렇게 빼고, 어, 죄송합니다. 제 요거 빼다가 부딪혔습니다. 자, 여기 처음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요거 엄청 비싼 건전지인데 오 년 동안 쓸 수가 있대요. 지금 오 년 남았고, 이거 제가 폰 끼는 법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먼저 뽑고 여기에 건전지를 알맞게 끼워주세요. 어, 잠시만요. 끼기 전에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하시고 에이에이 건전지 이거 A S L Z E 일 점 오 에이에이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잘 넣어야 돼요. 여기 건전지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써있을 텐데 이거 잘 끼셔야 돼요. 잘, 제, 제가 어릴 때 요거 건전지를 사용법 잘 몰라서 반대로 낀 적이 있거든요. 네. 요거 있죠? 제가 어릴 때는 요렇게 낀 적도 있었어요. 이게 아니라 요렇게 끼워야 합니다. 알겠죠? 하지만 건전지가 한 개 있는 상태는 안 돌아가요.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요, 요건 지금 한 개에 오 년이거든요. 두 개 합치면 십 년이니까 지금 십 년 동안 쓸 수 있고, 잠시만, 내가 아홉 살이니까 열여덟 살까지 아, 열아홉 살까지 쓸 수가 있어. 됐고, 여기를 이거 있죠? 이거를 원래 이렇게 꽂아야 되는데 이러면 어려워서 쉽게 꽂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꾹 누르고 그 뒤에 힘을 주면 여기 이렇게 반대쪽으로 나올 수가 있고, 저 이거 잘 알아요. 요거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 반대쪽도 똑같이 해줘야 됩니다. 어우, 잠시만. 여기 이거 있죠? 요거를 넣고 이렇게 부딪혀도 됩니다. 어차피 요거 플라스틱이고 요거 여기에도 끼워줍니다. 이렇게 제가 카메라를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됐는데 됐죠? 자, 그러면 여긴 자남, 성남 써있죠? 그 방향대로 제가 그림 그린 거예요. 어차피 아이다 갖고 있는 사람은 일 호선은 소요산역부터 인천역까지 마음대로 쓰시고 어떤 애 어떤 애 그거 쓰는 거는 마음대로 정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음, 자남부터 청라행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펜 가져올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그래, 우리 매수가 싸면은 한 삼십 분 하고 마음대로 해야 되니까.
아니 먹는 거보다 만두 하니까 많이 나지. 많이 쓰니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제가 왔는데 요거 있거든요. 볼펜으로 잘 쓰셔야 돼요. 여기에서 여기도 제가 해놓은 거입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 서울 지하철 칠 호선은 인천에도 진입한대요. 여기 인천역에서 또 다닌다고 하는데 인천에도 잘 다닌다고 하는데 여러분 잠시만요.
그렇지. 봄에 가도 그냥
요거 잘 안 돼서 다른 거 가져올게요. 기다리세요 여러분.
썰물에다 무 왜 못 먹어?
자, 왔습니다.
무, 무 이렇게 끓여 먹고 위에다 그냥 초장 이렇게 퍼고 어, 그러니까 공기 안 들어가면 거기다 물 챙기는
자, 지금 칠 분 정도 됐고 지금 칠 분 동안 촬영했거든요. 지금 요거 지금 강 지금 날씨는 비가 오고 있는데 안에서 하고 있고 이것도 잘 안 돼요. 죄송합니다. 빨리 끝내야 되는데. 어휴, 좋은 아이디어 발견했습니다. 요거 있죠? 요거 엄청 잘 됩니다. 자, 요거 확인해 주시고
네.
여기
월요일날 일요일날은 차가 없어서.
장, 암,
근데 지금 차 노선들을 끄는
암 있죠? 자남. 여기는 청남이, 청라, 청라 라고 쓸 거예요.
민노총인지 옛날 그 백문호 새끼라고.
지금 청,
그 새끼들이 운행하는 차래. 그래가지고 싹 죽였대요. 이 윤석열 정부에서.
청라역 지금 칠 호선에서 만들고 있고 청라
그 김문수 있잖아. 그 형사 사퇴 놈. 그놈이 그냥 아주 빡, 빡꿈이래. 그 김문수 도지사가 저 노, 윤석열에 대해서는. 그래가지고 그냥 정말 그 버스가 다 어디 갔는지 몰라.
청라 보이죠? 이게 나중에 생길 역이래요. 제 엄마, 제가 원래 서울에 살았거든요.
아니 그 이지랄도 모자라고 정부 국민들 세금 내가지고 오만 원에 국민노총에 가입하는 게 지금 오만 원이야.
지금 강릉에 있고 제 엄마랑 저랑 강릉에 서울에서 강릉으로 떠날 때 산곡역과 청람역이 생겼다고 하는데 인천에 진입한대요.
가입만 하면 한 달에 이삼백원 꼬박 월급 나오잖아. 국민 혈세로.
그거 요거는 인, 인천도 진입하고 엄청 많은 걸로 진입하는데 그 중에서 저는 자남 청라라고 했는데 어떤 행 어떤 행은 여러분이 알아서 정확하면 되고, 만약에 오육칠팔이라고 하는 거는 서울 도시철도라고 하는 거예요.
뭘 또 포천에서 내려? 또 뭐 포천까지 와? 이거 포천 어디 한 십 분이면 걸어 들어가는 걸 뭐.
아이, 다르네. 아, 넌 나오지.
우리 손주들 공부한다고.
아니, 넌 나오지 마세요.
<laughs>
자문이 왔는데 나오지 말라고 했고, 지금 요거 찍고 있는데 청라역과 여러분은 칠 호선을 타봤을 거예요. 서울에 사는 분들은. 저는 칠 호선을 타봤는데 말하지 마. 아, 말하지 마세요.
안 해.
제, 네, 이번 요거 저 칠 호선 타봤는데 신분당선도 저 타봤다고 합니다. 뭐야, 십 분이나 찍었어? 청라행이고 지금 요거는 지금 논협, 논협 그 하나로마트에서 산다고 하네요. 요거 만 원짜리니까 여러분은 일반 다른 요거 갈색 건전지나 사세요. 요건 어차피 엄청 비싼 거입니다. 그리고 요거 새로 나온 건전지라고 하는데 요거 없는 지하철에 관심 있는 사람은 몇 호선이나 이런 거 사서 아이들은 구, 구매해 보세요. 어차피 요건 칠 호 그거 아이다 네이버에서도 구매할 수 있고 십일 번가에서 할 수 있는데 요거는 몇 평수이냐면 칠천칠백칠십칠 번 평수로 제가 해놨습니다. 네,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 있으면 말해주세요. 네. 네, 오늘은 요거에 대한 찍어봤는데 이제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지금 십이 분 동안 찍었는데 네, 너무 늦게 좀 오래 촬영해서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요거 없는 사람은 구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자.